자, 조선의 경제, 사회, 문화로 들어봤습니다. 여기 파트도 상당히 내용이 길어요. 어, 그런데 일단 가장 중요한 몇몇 가지 것들은 앞에서 이미 정치사를 하며 했는데 첫 번째 그게 바로 토지제도예요. 자, 토지제도는 수조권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느 나, 어느 왕조나 토지제도라는 건 수조지를 지급하는 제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수조를 지, 수조지를 지급하는 제도. 그러니 이게 과거 통일신라 말로는 녹읍 혹은 관료전이 있었겠고 고려 말로는 전시과라는 제도가 있었겠고 고려 말에 전현직 신진사대부들에게 과전법이라는 걸 줬다 했죠. 전현직 신진사대부들에게 줬던 게 과전법. 그런데 수신전, 휴량전이라는 이름으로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생계가 막막한 유가족을 위해서 세습을 일부 허용하도록 했거든요. 그러니 불법 세습이 불법 세습이 너무나 마, 마, 정말 난무해요. 그러니 오로지 현직 관료들에게만 주고 은퇴 시 뺏는 걸로 바꾸는 거죠. 그게 세조 때 나왔습니다. 이름은 직전법이었어요. 근데 직전법을 하게 되자 우려했던 사태가 터집니다. 그러니까 은퇴 이후 연금을 뺏겠다라고 하면 현 이제 공무원들한테도 사실 엄청난 비리가 발생할 게 우려가 되는 측면들이 많잖아요. 그러니 뭐 공무원 연금을 없앨 수도 없는 거겠지만 그러니 세조 때 직전법 이후 어, 현직 관료들이 일단 내 임기 중에 뭔가를 더 착복해 두려는 예, 그런 불법이 많아지더라. 역시 불법이 많아져서 성종 때 이 직전법의 토대 위에 하나를 더했어요. 관청이 수조하는 거예요. 관청이 세금을 걷는 거고 다시 관에서 나눠주는 거예요. 관수관급제. 이건 직전법 토대 위에 더한 겁니다. 그래서 수조권 자체를 국가가 대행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야? 국가가 수조권을 주고 근데 수조권은 국가가 대행한 다음에 다시 정해진 세금만큼 다시 주겠다? 아니, 뭐하러 이렇게 해요? 그냥 명종 때 아예 없애고 녹봉으로 가면 되지. 야, 그걸 어떻게 명종 때 생각할까요? 그래서 <laughs> 직전법 자체가 모두 폐지되는, 우리 역사상 수조지 제도가 완전히 폐지가 되는 게 왜란 전인 명종 때입니다. 예, 수조권 제도가 완전히 소멸하더라. 이때부터는 내가 땅을 소유해야 되는 관념이 많아져요. 그래서 땅을 소유한다. 지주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그거의 땅에 빌려 쓰는 건 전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주와 전호. 그래서 이걸 우리는 지주전호제라고 하는데 이제는 토지를 내 걸로 만들려고 하는 소유의 관념이 많아지게 됩니다. 자, 두 번째가 수취체제 변화예요. 이건 세금 제도를 얘기하는 건데, 자, 수취체제라는 건 세금 제도.
세금은 전세 공납 역이에요. 땅에 부과되는 세금이 전세고 특산품 내는 세금이 공납이요. 자, 남자들이 군대 가야 되는 게 역입니다. 자, 이렇게 수치제도는 세 가지로 구성이 될 텐데, 자, 먼저 전세제도는 무조건 고려시대 왕건이 정해준 룰 십분의 일, 이게 기준이었어요. 무조건 십분의 일. 그런데 그 십분의 일, 토지 한 결당 십분의 일이었던 그 기준이 세종대왕 때 어떻게 바뀌냐면, 진짜 세종대왕 때 혁신적인 제도가 나와요. 많이 벌 때 많이 내고 적게 벌 때 적게 내겠다. 일단 토지를 비옥도에 따라서 여섯 개 등급으로 나눕니다. 우리 그걸 전분 육 등법이라 불러요. 이거는 토지 결을 따질 때, 한 결이라는 걸 따질 때 면적의 차이를 가져다 줘요. 토지의 비옥도가 높은 일 등전이다 라고 하면 굉장히 좁은 면적이 이제 한 결이 되는 거고, 그 땅에서 나는 세금이 기준이 되는 거고, 땅의 비옥도가 매우 떨어지는 육 등전이면 굉장히 넓은 땅이 토지 한 결이 되는 거예요. 자, 토지 한 결당 세금을 어떻게 걷어들일까는 풍흉 따라 정말 많이 벌 때 많이 내고 적게 벌 때 적게 내겠다 해서 최고 풍년이면 상상년, 최악의 흉년이면 하하년, 아홉 개 등급으로 나누는 거예요. 우리 그래서 그걸 연분 구등법이라고 해서요. 어, 내가 일 등전, 일 등전을, 일 등전 가장 비옥한 토지를 세 결 갖고 있는데, 일 등전을 세 결 갖고 있는데 상상년이 된 거야. 그러면 상상년 같은 경우는 상, 상, 이십, 이십 두예요. 토지 한 결당 이십 두. 어, 근데 하, 하년이 되잖아요. 최악의 흉년이죠. 그럼 사예요. 그래서 사에서부터 이십 도까지 전체 아홉 개 급간이 생길 건데, 하중년 육 두가 되겠죠. 하상년 사 두가 되, 아, 팔 두가 되겠죠. 그죠? 이, 이씩 올라가니까. 그 다음에 이제 중하년, 중, 중년, 중상년 이렇게 올라갈 거고, 하상하년, 상중년, 상하년, 그러니까 상상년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십팔, 십육, 십사, 십이, 십. 딱 떨어졌네. <laughs> 물론 간격은 조금 어그러졌었는데. 아, 이거 우리 계산하는 문제 절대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토지의 비옥도에 따라서 이렇게 어, 나름 많이 벌 때 많이 내고 적게 벌 때 적게 내겠다. 굉장히 탄력적이고 합리적인 방식이죠. 근데 문제는 세종대왕 때 이렇게 매해 매해 세액을 다르게 곱한다라는 게 지역마다 공정하게 이 룰이 적용될 수 있을까요? 어, 룰이 적용된들 이게 그렇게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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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꼼하게 잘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너무 불편해요. 번거로워요. 그래서 이미 세조 때가 되면 어느 지역은 육 두, 어느 지역은 사 두 그쯤으로 정착됐다고 하거든요. 세조 때가 되면 아예 이게 법적으로 확립되는 게 인조 때예요. 영정법, 토지 한 결당 사 두 이렇게요. 그래서 영정법은 토지 한 결당 사 두. 그러니까 전세가 정액화가 되는 거예요. 무조건 고정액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 이미 세조 때부터 토지 한 결당 사에서 육 두 정도로 이미 부과되고 있었기에 법적으로 아예 이제 확립되던 영정법은 사실 그 전에도 그냥 그 비슷하게 적용되고 있었던지라 뭐 혁신적인 방식은 아니고 오히려 법적으로 딱 사 두로 고정되면서 오히려 운송료나 수수료가 추가로 부담됐던 측면이 있다 그래요. 자, 공납은 집집마다 일정량의 특산품을 내던 제도입니다. 자, 특산품 내던 제도. 자, 집집마다 일정량의 특산품. 근데 이 집집마다 일정량이라는 것 자체가 가난한 사람들한테 매우 부담스럽겠죠. 특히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이 이런 폐단에 시달리는데 납부를 방해한다는 뜻이에요. 아니, 실제로 세금을 걷어가는 게 누구겠어요? 향리들이 걷어가겠죠. 이 향리들이 바로 방납인이 되는 거야. 납부를 방해하는. 그러니까 특산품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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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다음에 여러 가지 뭐 해산물이면 해산물, 해산물, 해산물 뭐 이런 식으로 특산물이기 때문에 어, 품질이나 규격이 굉장히 저마다 각기 각색일 거예요. 그러니까 품질이나 규격을 트집 삼아 안 걷어가는 거야. 안 걷어가되 이웃 상인한테 무조건 사서 내게 하는 거죠. 이웃 상인들과 결탁된 이 설이나 향리들이 농간으로 어, 사람들은 이웃 상인들한테 사서 내야 되는 이중고를 겪게 되는 거. 이게 바로 방납의 폐단인데 이 방납의 폐단 때문에 이미 조광조서부터 또 그 이후 선조 때가 되면 이, 이, 율곡 이 그들도 이미 여러 차례 쌀로 통일합시다, 쌀로 통일합시다, 쌀로 세금을 통일해야 된다는 말이 많았어요. 근데 와, 그 쌀로 통일하는 걸 그 많은 사람들이 못하다가 드디어 광해군이 뭘로 통일할 거냐면 쌀로 통일할 겁니다. 대동법. 어, 그래서 전세와 동일하게 만들었다고 해서 대동법이 되는 거고요. 공납이 전세화가 되는 겁니다. 토지 한 결당 십이 두. 어, 세죠? 토지 한 결당 십이 두면 센 거죠. 그러니 양반 대지주들의 엄청난 반발. 왜냐면 호 단위로 부과되던 게 결 단위로 부과때문, 결 단위로 부과되면서 백 결, 이백 결, 삼백 결, 사백 결 갖고 있는 대지주들이 어마어마한 세금 폭탄을 겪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대지주들의 반발 때문에 이거 경기도에서 시범적으로 먼저 시행됐어요. 광해군 때. 이후에 인조 때 가장 반발이 이제 적을 어, 지역으로 조금 조금 야금야금 확대되는 거예요. 뭐 강원도로 확대가 됐다가 이제 효종 때가 되면 그 아래 충청도로 확대가 됐다가 가장 많은 반발을 할 때가 어디예요? 바로 경상도예요. 경상도에서 때반발 당연히 터집니다. 숙종 때 가야 전국화가 될 거예요. 황해도 일대까지. 경상도와 황해도를 끝으로 마지막 전국 육 도. 원래 세금은 전국 팔 도에서 거둘 것 같지만 팔 도 중에 저 위에 평안도와 함경도는 세금 잉유 지역이라고 해가지고요. 걷긴 걷는데 너무 적게 걷기 때문에 토산품이 적게 나는 지역이라 적게 걷기 때문에 현지에서 다 써버려요. 잉유 지역이라고 합니다. 평안도와 함경도를. 그래서 이 두 개 도를 제외하고 나머지 여섯 개 도에 확대되어 나가는 게 전국 백 년 걸려요.
전국화가 되는데 백 년이 소요가 되더라. 숙종 때 가야 마지막으로 완성이 되더라. 이랬고요. 자, 대동법의 시행으로 꼭 중요한 포인트를 잡으셔야 되는 게 국가, 이제까지 국가로 상납되던 특산품이 사라졌어요. 그러면 이 국가가 걷어들이던 특산품을 누군가가 대신 사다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누군가가 대신 사다 줘야 되는데 그 누군가가 바로 누구냐면 공인이에요. 공인들이 맹성장을 하게 되는데 이 공인들이 전국 장터를 헤집고 다니면서 상품 화폐 경제가 아주 겁나게 발전하게 될 겁니다. 상품의 가치를 화폐로 바꿔놓고 생각하게 되는 이런 아주 센세이션한 개념이 공인들의 맹활약 때문에 등장하게 된 거예요. 어, 매년 매년 내는 걸 상공이라 그러고 어, 특별한 일이 있을 때 걷는 걸 별공, 예, 그 다음에 진짜로 진귀한 물건이 나는 지역 있잖아요. 그런 지역에서 올리는 걸 진상이라고 하는데 별공과 진상은 잔존하지만 일단 가장 부담스러웠던 상공이 이렇게 사라진 것이다 라는 거죠. 자, 광해군의 대동법으로 공인들의 맹활약, 결국 경제 발전으로 이어졌다는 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였고요. 역은 십육에서부터 육십 세 양인 남자들이고 적용 대상이 양인 남자들이고 어, 양인 남자들 같은 경우는 어, 군역과 요역이라는 개념으로 나눠지는데 지금 군역의 개혁을 보시는 거예요. 근데 이 나라가 이백 년 동안 임진왜란이 터지기까지 그 전에 있었던 삼포왜란이나 어, 을묘왜변 같은 경우는 소동에 불과했으니까 거의 이백 년 가까운 어마어마한 평화로운 시, 시기였다는 거예요. 그 평화 시기가 이백 년 정도 계속되다 보니까 군대를 타이트하게 빡세게 유지해야 될 필요성을 나라 자체가 못 느껴요. 그래서 포를 걷고 반군, 군대를 풀어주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사람을 대신 사서 보내는 거죠. 이런, 이런 불법이 너무나 성행하다 보니까 불법이 너무 뻔뻔하게 진행되잖아요. 그럼 그게 합법이 돼요. 그래서 성인장정 한 사람당 일 년에 두 필의 포를 내면 이제 이걸 군적수포라고 합니다. 일 인당 일 년에 두 필의 포를 내는 제도로 이미 경제적 개념으로 바뀌었어요. 어, 근데 두 필이 너무 부담스럽다 해서 이걸 영조가 어떻게 바꿨냐면 균역법이라고 무조건 성인장정 일 인당, 일 인당 두 필 내던 거를 한 필로 과감하게 줄였죠. 대신 보충 방안을 마련하라라고 했는데 그 보충 방안으로 토지 한 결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이두를 더 내는 거예요. 이걸 결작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선무군관이라는 관직을 팔 건데요. 이 관직 받아봤자 할 거 없거든요. 이런 명예직을 팔되 역시 일 인당 일 년에 군포를 한 필씩 더 내는 거예요. 이것 말고도 어장세와 염세, 선박세 같은 추가 세금을 계속 많이 만들어냈다 그래요. 세금을 오십 퍼센트 깎아줬기 때문에. 자, 그래서 조선 후기 세금 제도가 요렇게 완성이 되는 건데 인조 때의 영정법, 광해군의 대동법, 영조 때 균역법 순서적으로는 시기적으로는 광해군의 대동법이 먼저 나왔겠네요. 제일 먼저 광해군이. 그 다음에 영정법, 그 다음 균역법 차례대로 하나씩 개혁이 되는 건데 하나같이 영정법이든 대동법이든 균역법이든 어, 세금이라는 게 쌀로 부과되는 걸로 집중되고 있어요.
세금이 쌀로 부과되는 걸로 집중되는 이유는 바로 그, 그 농법이 논농사에서 나왔기 때문이에요. 모내기법이죠. 모내기법이 성행하면서 이젠 쌀로 걷어야 제일 많이 걷는 거예요, 세금을. 예, 쌀로 통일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아래 양력을 절반으로 줄이라 명하셨다. 누가요? 영조가요. 절반으로 줄이는 거에 대한 다 대책을 강구하라. 그 대책은 토지 한 결당 이두 더, 이걸 우리는 결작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아니면 선무군관이라는 관직을 팔고 일 인당 한 폐씩 포를 받는 거죠. 자, 구십오 쪽은 방납의 폐단. 진짜 중요한 말이었어요. 광해군의 대동법은 출제 랭킹 top 오 안에 드는 주제, 너무 중요한 주제인데 배경은 방납의 폐단. 이거를 시정하기 위해 토지 한 결당 십이 두 이렇게 고정한 게 대동법이 되는 거고, 광해군의 대동법으로 공인들의 맹성장, 그게 우리나라 상품화폐 경제 발전을 엄청 이끌었다는 게 중요했습니다. 자, 세 번째 주제 경제 구조로 넘어가면 조선 전기의 농법이 일단 우리 고려 때 농법이 굉장히 좋아졌었어요. 땅에 비료를 뿌리는 방법을 우리는 십이법이라고 등-, 말했죠. 이게 고려 때 등장했었고, 논농사에서 모내기법이 고려 말에 등장했었죠. 또 밭농사에서는 이 년 삼 작의 자, 윤작법, 돌려짓기 이런 것들이 고려시대 때 등장했었습니다. 등장했었죠. 근데 조선 초에 엄청 발달할 거예요. 그래서 십이법이 전국적으로 다 보급되기 때문에 이제 휴경이란 단어가 완전히 소멸되는 게 조선 초에 완전히 소멸돼요. 모내기법은 아직도 남부 일부 지방에서만 정부가 장려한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금지령. 세종 때 농사직설 나왔죠. 그 이때만 해도 논농사에서 생산량이라는 게 사실 그렇게 센세이션하게 늘진 못했기 때문에 어, 무조건 생산량 이분의 일. 그러니까 지대를 납부하는 방식, 땅을 임대했을 때 소작농이 땅 지주에게 임대료를 내는 방식, 그 임대료가 지대인데 지대를 납부하는 방식이 무조건 생산량 이분의 일, 병작 반수라고도 하고 타조법이라고도 합니다. 무조건 이분의 일이었죠. 이때만 해도. 상업도 그닥 발전한 게 없어요. 그나마, 그나마 우리 그 시전상인들, 나라 서울, 나라 수도에 궁궐 앞에 상가가 쫙 펼쳐졌는데 그 상가 안에 점포를 갖고 장사하는 시전상인들이 육의전 운영했다고 하고 물가를 감독하는 관청을 경시서라고 했다고 하죠. 또 전라도가 워낙에 토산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전라도에서 첫 장시라는 게 등장했다고 합니다. 무조건 관용수공업의 관영 광산개발, 이런 식으로 다 정부가 통제했던 조선 전기에 반해 조선 후기가 되면 정부가 맡고 있던 모내기법도 민간인들 사이에서 겁나게 확산되어 나갈 거예요. 그래서 가을에 보리 농사까지 한 번 더 짓는 벼보리, 이모작이 너무나 성행하게 되고, 한 사람의 이제 경작 범위가 너무 많아 넓어져서 넓을 광자, 광작이라는 것도 엄청나게 유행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내기법의 보급은 농민층들의 분화를 갖고 와 일부는 부농으로 성장을 시키지만 원래 그렇잖아요. 똑같은 조건을 줘도 똑같이 다 부자 되는 거 아니고 똑같이 다 공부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는 광작으로 부농이 되지만 누구는 반대가 빈농이 되겠죠. 빈농의 처지를 이제 박차고 뛰쳐나가서 임노동자, 월급 노동자가 되거나 날품팔이, 뭐 이런 머슴 이런 사람들이 이제 많이 되죠. 어, 자, 상품작물, 담배, 인삼 재배 진짜 많아지고 쌀도 이제는 내다 팔 목적으로 재배가 됐다 그래요. 외래작물도 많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어, 모내기법이 전국적으로 확산되면서 일부 소작농들은 빨리빨리 모내기법에 적응했을 경우 생산량의 혁신을 가져다 줬잖아요. 그래서 약 삼분의 일 수준에서 고정액, 그래서 일정 액으로 고정됐거든요. 이거를 우리는 타조법에서 도조법으로 바뀌었다 그래요. 그래서 삼분의 일 수준에서 일정액으로 고정된 게 도조법. 그래서 지대를 납부하는 방식도 도조로 바뀌더라. 또 통공정책 정조 때 나왔어요. 그래서 시전상인들이 갖고 있던 금난전권, 난전을 금지할 수 있는, 예, 그러니까 통제할 수 있는 그 권리를 뺏어요. 육의전을 제외한 나머지 시전상인들은 금난전권을 폐지하기 때문에 난전이 이 서울 안에서도 굉장히 성행하게 되고, 그 난전을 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시전상인들이나, 그죠? 또 그리고 무역업에 종사하는 그런 우리 이제 사상이라고 할 거예요. 사상들 중에서도 난전하지만 요런 사람들을 우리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사상, 이게 이게 개인 사자잖아요. 반면에 국가가 임명한 사람들은 공인이란 말이에요. 대동법 시행 이후에 등장한 공인이든 사상이든 일부 품목을 독점하는 도고라는, 예, 독점 판매 상인으로까지 성장을 합니다. 독점 판매 상인 도고도 등장해요. 난전도 우리나라 사대문 곳곳마다 성장을 하게 되고 지방장신 천여 개 어마어마합니다. 그 다음에 한강 하구에 경강상인들이라고 되게 유명한 상단이 있는데 이 경강상인은 이 한강 하구의 경강상인들은 배를 렌트해주는 사업을 해요. 그래서 배 선자 따서 선상이라고도 하는데 워낙 많은 배들이 어차피 최종 종착지가 서울, 한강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경강상인의 배를 렌트해주는 선상으로 엄청나게 성장하는 사람들이고 몰려드는 포구마다 객주와 여각이 또 장터를 휘어잡기도 합니다. 자, 의주에 가면 만상이라는 상단이 있고요. 여기 동래에 가면 내상이라는 상단이 있어요. 자, 이 의주의 만상과 동래 내상, 그 다음에 여기 개성에는 송상이라는 상단이 있는데 이 개성의 송상이 인삼을 거의 독점하다시피 했거든요. 그래서 청나라 사람들이든 일본 사람들이든 예나 지금이나 우리나라 물건으로부터 제일 좋, 우리나라 물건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건 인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인삼 무역을 독점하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개성의 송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진짜 유명한 국제무역에 종사하는 사람들이었고요. 이 무렵에 다 전국적인 동전, 화, 어, 상편 통보라는 어마어마한 동전이 또 유행하기도 하죠. 전국적으로 이게 화폐가 유통되는 게 우리나라 최초인데 동전은 찍어내도 찍어내도 부족한 현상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양반들은 한번 내 수중에 들어온 동전은 내 거, 내 재산 이런 생각 때문에 유통을 시키질 않아요. 동전을 찍어내도 찍어내도 부족한 전황이라는 부작용 때문에 일부 누구들은 동전 폐지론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익 같은 실학자는 폐전론을 주장했던 인물이기도 해요. 빈부격차를 더 늘린다라고 하면서. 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숙종 때가 되면 아예 세금도 이제 동전으로 내는 경우 너무 많아지고 신용화폐 많아지고 어, 이제는 이제는요, 그 공인들이 너무나 많은 시장을 휘어잡고 많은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공인들이 특산물, 먹는 것만 납품하는 게 아니라 수공업품도 납품을 해야 돼요. 그러다 보면 예전에는 관청에 등록돼서 기술자, 장인들이 관청에 시키는 일만 했지만 이제는 관청 수공업이 끝나면서 부역제도가 찢어졌거든요. 아예 그냥 끝났거든. 그 기술자 리스트를 공장 안이라고 하는데 그 공장 안을 찢었어요. 불태웠어요. 정조가요. 그래서 이제는 관청에서 기술자들을 동원하는 문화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기술자들은 당장 사실 작업 공간을 갖출 여력이 없죠. 돈이 부족하니까. 기술은 있대. 그래서 바로 공인들이 미리 원료와 자금을 대주는 거죠. 우리 그거 미리 원료와 자금을 대줬다. 우리 그걸 선대제 수공업이라고 하는데요. 공인들이 선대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앉아서 수공업자들이 물건만 만드는 거죠. 이렇게 십칠 세기 민영 수공업의 첫 스타트는 선대제라는 형식이었다가 선대제로 돈을 모은 수공업자들은 십팔 세기 독립수공업자들이 될 거예요. 아예 자기가 자기 자본으로 모든 작업 공간이나 원료를 다 갖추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의 민영 수공업 굉장히 많아지게 되고요. 자, 민영 수공업이 잘 되면 그 재료가 다 광물 자원이잖아요. 민영 광산도 굉장히 잘 돼서 특히 청나라와의 교역, 은으로 모든 대금을 결제하는데 그 은으로, 그래서 처음에는 은광 개발이 많았어요. 민영 광산 중에서도. 그 광산 개발은 이제 민간이 어, 국가로부터 세금을, 국가에 세금을 내고 국가로부터 허가권을 받으면 개, 민영에서 그냥 광산을 개발할 수 있어요. 그 민영 광산 개발할 때 광산 개발 업자를 덕대라고 합니다. 광산 개발 업자가 되는 거죠. 덕대. 물주 따로 있고 임노동자, 그다음에 채굴업자, 제련업자 다 따로 둬요. 그래서 아마 우리 역사상 최초의 회사라는 개념, 그러니까 서로 간의 역할과 업무를 나누는 거죠. 그래서 업무 분화가 최초로 이루어졌던 그런 예, 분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협업이 됐던 부분. 자, 구십칠 쪽의 농법을 제가 이런 식으로 구분해 놨는데요. 특히 조선 후기에는 밭농사에서 견종법 나오는데 그 견종법 하나만 더 추가. 밭농사에서 견종법은 동서 방향으로 밭이랑 밭고랑을 판 다음에 밭고랑에다가 씨앗을 넣어주는 방식입니다. 이게 견종법이에요. 밭농사에서 유행한 겁니다. 새롭게 유행한 거.
자, 그리고 조선 후기 모내기법 시행과 관련된 사료. 이런 사료 나오면 조선 후기예요. 모내기법과 관련돼 있는 거. 맞죠? 자, 사 번 주제는 조선 신분구조인데 조선 신분구조는 법적으로는 경국대전에 딱 명시돼 있잖아요. 제가 여기다가 쓸게요. 법적으로 명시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면 양인이고 인간 아니면 천인이에요. 인간이면 양인, 인간 아니면 천인. 자, 양인이 다시 네, 세 단계로 나눠지는 거예요. 제일 높은 문무, 양반. 그래서 맨 위가 관료들이고요. 그 밑이 중인 계급인데 이 중인 계급은 실무를 담당하는 계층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서얼이 여기로 배치가 돼요. 중인 계급. 근데 나머지 중인들은 보통 잡과를 통과한, 그러니까 역관이나 의관이나 율관 같이 잡과를 통과한 사람들인데 보통 잡과를 통과한 그 기술직 중인들, 기술직 중인들이 원칙적으로 문과를 못 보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서얼들은 문과를 원칙적으로 못 봐요. 그래서 원칙적으로 문과에서 제외되어 있다. 이게 진짜 중요했어요. 문과 시험의 응시 제한이에요. 이 참고로 문과 시험은 일반 농민도 볼 수 있거든요. 예, 이 농민들이 상민들인데 보통 농본, 농본주의이기 때문에 이 나라가 농본, 농본주의라서 농업을 근본으로 하는 나라라 농민들을 우대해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직업으로 선비가 으뜸이고 농민이 그 다음. 여기까지는 그나마 우대를 하는데 수공업자와 상인들을 좀 천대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워낙 성리학의 직업관을 굉장히 투철하게 사농공상 순서를 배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공업자와 상인들은 요 계급에 속하긴 하는데 그 숫자도 적을 뿐만 아니라 음, 나라로부터 농민들에 비해서는 천대받는 편. 그러니까, 그러니까 수공업이나 상업이 발전할 수 없었죠. 하지만 뭐 수공업자와 상인들의 위상이 조선 후기가 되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그 다음에 천민, 그 대다수가 바로 천민이 되는 거고, 천민의 대다수는 노비인데 노비 중에 국가 소속의 공노비, 개인 소속의 사노비. 맞죠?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근데 나가 사는 노비가 있어요. 외거 노비라고 했었습니다. 기억하시죠? 외거 노비는 조선시대에도 있어요. 자, 그래서 거기 양반 중인 상민, 그 다음에 천민으로 실제로 나눠진다라는 거. 더구나 상민 중에서요, 고려시대 때까지는 천민으로 분류됐는데 지금 양민으로 올린 사람이 있어요. 세종대왕이 세금을 원활하게 납부할, 예, 실량, 역천, 역, 원래는 역할이 아직도 천하죠. 그래서 그러니까 고려시대 때만, 고려시대 때만 해도 천민으로 분류됐던 사람들을 이제 양민으로 올려준 거죠. 실량, 역천이라고 불립니다. 한편 이제 외거 노비는 계속 존재하고요. 어, 무조건 노비는 그 두 부모 중에 한 명이라도 노비면 그 즉시 노비가 되는 일천 즉천이었는데 나중에는 조선 후기가 되면 노비수를 제한하려 들 거예요. 왜냐하면 이 상민들이 너무나 많이 양반을 돈 주고 사버리기 때문에 상민 계급이 요래지잖아요. 상민 계급을 불리기 위해 공노비를 해방할 겁니다. 공노비 육만 육천 명을 순조 때 해방할 거예요. 이것도 모자라 나중에는 예, 공사노비제도 천팔백구십사 년이죠. 갑오개혁 때 완전히 혁파할 거고.
아, 그 전에 영조 때는 노비 종모법이라고 노비의 신분, 그러니까 노비, 어, 부모 중에 한쪽이라도 노비면 그 즉시 노비였던 데 반해 어머니 신분을 따라가게 바꾸, 바꾼 거예요. 종모법. 그래서 만약 아빠가 천민이고 엄마가 양민이면 나는 태어나서 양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노비수를 점점 조선 후기가 되면 제한할 거예요. 자, 구십팔 쪽 보시면 조선시대 신분제 변화라고 해서 이렇게 나눠지네요. 실제로는 반상제도라는 거죠. 양반과 상민 중심. 하지만 양난 이후에 공명책과 낙소책의 남발로 전국 칠십 퍼센트가 양반이 되더라. 그러다 보니까 오리지널 진짜 족보 좋은 양반, 하지만 지금 현재 돈이 없어요. 그걸 우리는 구향이라고 얘기하고, 새롭게 낙서책과 공명책을 통해서 완전히 도포자락 휘날리는, 지금 이렇게 돈, 돈 많은 잘 나가는 이제 양반처럼 보이지만 알고 보니 그 고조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는 개족보. 예, 이러면 우리 그걸 신향이라 그러거든요. 자, 구향 대 신향. 이게 이제 향전, 소리 없는 전쟁이에요. 향전. 향촌마을에서 전쟁 터진 거죠. 구향 대 신향. 여러분들 수령이면 어, 도포자락 휘날리는 돈 많은, 하지만 족보는 개족보. 신향이 좋을까요? 족보는 굉장히 좋은데 지금 현재 얘는 돈이 없는 거러지예요. 그럼 뭐가 더 좋겠어요? 신향이 당연히 좋겠죠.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러니 나중 세도정치 때 탐관오리가 그렇게 많아지고 세금 수탈이 많아지는 거 다 신향들과 짝짝꿍이 돼서 그래요. 그래서 수령들이 오히려 향청을 장악하고 그 향청의 임원진들로 시, 신향들을 앉히더라. 자, 향전은 무조건 수령의 비호 속에 신향이 승리할 거다라는 거고요. 양반들의 지위는 이렇게 개똥이 될 겁니다. 사료 좀 참고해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실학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